그래서 저희는 이제 청년들에게 고향을 만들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바로 저희의 해결책입니다. 안전벨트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청년들에게 마음의 고향이 있으면 좋겠다. 정말 갈 데가 없고 내가 인생의 끝 궁지에 몰렸다 하더라도 아 그래도 모든 걸 포기하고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서울에서의 삶을 포기하고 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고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면 그곳이 어쩌면은 청년들에게 이제 안전벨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 먼저 그들에게는 고향 집과 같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저렴한 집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지속 가능하게 살아갈 수 있는 문화와 경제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어쩌면은 뭐 도시 하나인 거죠. 도시 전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지금의 지방 소도시들은 대부분의 이런 도시 기능을 상실하고 청년들이 떠나가게 되고, 결국 또 도시는 공동화되고 다시 더 청년들은 어떻게 보면 오지 않는 그런 마을이 되어가고 있죠. 저희는 그런 청년의 마음의 고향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최소 단위의 기능을 넣은 최소의 어떤 도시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바로 괜찮아 마을이고요. 괜찮아 마을은 청년들을 위한 공동체 공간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이 쉬고 상상할 수 있는 문화적 프로그램과 함께 지속 가능하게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요. 먼저 공간 얘기부터 하자면 어, 저희는 공폐가가 많은 지방 소도시의 빈집을 활용해서 청년들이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유 숙소와 공유 주방, 공유 가게, 공유 사무실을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청년기업인 저희 가능했던 이유는 서울의 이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떻게, 어, 저렴한 지역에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이런 청년들의 활동에 또 물심양면 지원해 주시는, 또 투자해 주시는 어떤 시민들의 힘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시민들의 자금으로 이십사억을 투자받아서 이제 목포에 뭐 집을 사고 그걸 이제 수리해서 청년들을 위한 공유공간들을 만들어가고 있고, 또 정부 공간, 정부에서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용역 사업 또는 이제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약 십사억 정도를 끌어와서 이 목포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청년들이 들어왔을 때, 이 고향으로 왔을 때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도 지방 지역에 살아본 적 없는 대다수의 청년들이 잠시 쉬면서 다른 삶을 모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희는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쉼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상상 프로그램은 그동안 삶에 지쳐서 서울에서는 감히 할 수 없었던 그런 상상을 할 수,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그램들을 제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궁극적으로는 여기서 좋은 동료를 만나게 하는 게 목표예요. 좋은 동료를 만나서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사회적 자본을 경험하고 상상한 일을 결국엔 이뤄내게 하는 것까지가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제공해 줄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대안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청년들이 생활 공동체에 이루어서 비용을 낮추고 또 성장해서 돈을 벌기까지 하는 일들을 저희는 organization하고 조직하고 실행하는 게 이제 괜찮아 마을의 역할이었습니다. 어, 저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이게 저희의 비즈니스인데 이 과정을 통해서 사실 좀 놀라웠던 경험들을 많이 겪었어요. 먼저 백이십 명의 중장기 체류 프로그램이, 어, 백이십 명이나 중장기 체류 프로그램들을 체험을 했고 그 중에서 약 팔십이 명 정도는 자발적으로 아, 난 더 남아서 지역에서 어떻게든 살아볼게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겼고요. 아예 눌러 앉아서 아직까지 계속 살아가는 주민이 한 서른네 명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런 괜찮아 마을을 구경하기 위해서 뭐 여러 지역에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연간 한 삼, 사천 명 되고 또 우리 현재 한 천 평 정도 되는 공간 연면적으로 조성해서 청년들을 위한 공유 공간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원도심 내에 스물한 개의 빈집에 청년들이 들어가 살고 있거나 일을 하고 있고요. 공공과 민간 합쳐서 사십억 정도의 규모의 자금을 저희가 목포로 이제 끌어왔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청년들은 이제 바닷가 작은 소도시에 사는 거예요. 서울에 살던 친구들이 새롭게 세상을 배우고 있어요. 바다에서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친구들이 어, 지구의 소중함도 느끼고 또 얼마나 세상이 오염됐는지를 몸소 느끼고 우리가 사는 공간을 청소하면서 기꺼이 실천을 하더라고요. 놀라운 일이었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어, 다시 한번 저는 이게 엠지세대에 이런 힘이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떤 힘이 있냐? 그들에게는 공동체가 필요하고 공동체 속에서 분명 세상을 아름답게 할 거라고. 어, 이 소셜 다이닝 영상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모두가 둘러앉아 있는 이 식탁은 여느 때와 같은 평범한 저녁 식사였고 동시에 상천이 준비한 마지막 프로젝트였다. 상천은 이 요리가 만들어진 과정을 설명해 주었다.
못생겼다는 이유로 버려지는 야채들이 한 해에 이십만, 이백오십만 톤 정도 돼요. 어, 그 이유는 어, 조리하기 불편하다는 이유로 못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못생겼기 때문에 맛도 없을 거라는 편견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야채집에서 못생겨서 버려지는 것들을 일부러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양이 좀 많지는 않지만 어, 이런 식으로 어, 제가 한번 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맛있게 드시고 많은 얘기 나누시고 즐겁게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사하세요.
상천이 만들어낸 요리에는 괜찮아 마을 식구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았다.
다들 여기 와서 괜찮다고 얘기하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다 괜찮았었어요. 다 괜찮은 사람들이고 다 괜찮았는데 잠깐 이제 왈카닥 한 거지. 괜찮은 마을에서 괜찮은 하루를 보냈고 괜찮은 마음가짐으로 쭉 이어질 걸만 생각할 거야, 그냥.
괜찮아 마을이 끝나고 앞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게 될까?
어쩌면 이 기간이 끝난 후 사람들은 우리가 했던 시도들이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는다고, 세상은 괜찮아 마을 같지 않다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마치 괜찮다는 위로 한마디에 우리가 금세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우리는 이 기간 동안 우리의 쓸모를 떠올리거나 존재의 의미를 찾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 산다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냐고 누군가 나에게 물어올 때 어떤 인생이든 살아갈 의미가 있다고 확실히 말해줄 수 있을 때까지 말이다.